자, 우리 주관식 문제 봅시다. 우리 19번 3점짜리인데 뭐 계산 문제인데 뭐 한번 계산 좀 빨리 한번 해보자. 자, 문제 보니까 A가 지금 0,2고 0,에서 접선을 긋고 그 다음에 X좌표가 2야. 2의 접선을 그었더니 여기가 X축에서 만나는 이때 A 값을 결정하고 F1을 구해라 라는 게 문제야. 근데 여기부터 문제 보니까 자, 여기는 원점 X가 0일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해라. 바로 나와야 돼. 이거지, 이거. 얘가 0에서의 접선이야. 왜냐면 얘가 F'의 0, 얘가 F0이니까. 그치? 자, 우선 얘는 뭐 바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y는 ax 플러스 2라고 주어지는 거. 이거 되지? 그치? 좀 더 일반화시켜서 얘까지 기억하자. 그러니까 fx가 자, 만약에 x 빼기 알파의 제곱으로 묶고 나서 나머지 1차식을 만들게 되면 그러면 얘가 알파에서 접하는 놈이라는 거잖아. 알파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그러니까 얘가 이 앞에 있는 게 x제곱으로 묶였으니까 결국 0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얘라고 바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그치? Ax 플러스 2라고 나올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했으니까 이때 y는 뭐 미분해보자. 자, 여기는 y prime 구해보니까 얘가 3x제곱에 마이너스 5x 플러스 a니까 여기에 2 대입하면 12 빼기 10, 2 플러스 a네. A 플러스 2가 기울기가 될 거고. 그리고 y절편은 2 대입한 거. 그치? 여기에 여기 x 빼기 2에서 y 값이 2 대입한 것. 그러면 8 마이너스 4 곱하니까 얘가 10 나올 거고 얘가 2a 플러스 2라고 주어지는 날아가면서 얘가 플러스 2a가 되는 것. 그치? 좀 정리되네. 얘는 정리해보니까 a 플러스 2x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2가 날아갔어. 그래서 마이너스 4만 남는 거네. 자, 두 개를 연립했더니 x좌표, 여기 x절편이 만들었다는 거야. 그러면 자, 두 개 만나는 절편을 내가 알파라고 놔버리면 여기 있는 게 0 되란다는 거지. A 플러스 2에 알파를 넣어도 0이고 여기에다가 알파를 넣어도 0이 되는 것 두 개를 연립해라. 이거니까. 자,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빼버리자. 빼면 A알파 날아가면서 2알파가 남고 여기에 2가 남고 4가 남으면서 알파 값 나왔네. 알파는 3이다. 자, 3 집어넣어 보니까 결국 이때 그럼 A 값은 넘기고 넘겨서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주어지는 것. A 값 나왔어. 됐지? 자, 그럼 마지막에 이제 60 곱하기 F의 2의 절대값을 구해라. 60 곱하기 아까 F의 2가 얘였잖아. 얘. 날라가고 2a였어. 6 곱하기 2a의 절대값일 거니까 120 곱하기 a의 절대값 3분의 2를 구해라. 약분하고 나면 40 곱하기 답이 그럼 80이라고 계산이 최대한 빠르게 돼야 돼. 그치?
자, 문제 fx랑 gx가 정해져 있고 합성함수 방정식이야. 합성함수 방정식의 근들의 합을 구해라 라고 문제가 나왔는데, 자, 문제가 우리가 합성함수 방정식으로 이 안에 있는 거 치환이었잖아. 그대로 gx를 t로 치환했더니 결론 f의 t가 t가 되는 근을 구해라 라는 문제고, 여기다가 그대로 여기다가 는 t, 는 x 해보니까 결론 이 t의 제곱에 넘겨서 t로 바꾸면 플러스 t 마이너스 1 이라고 주어지면서 인수분해가 돼버리네. 그지? 결론 t의 값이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라고 t의 값을 구했고, 자, t 근데 t를 치환했으니까 gx로 다시 돌려주고, 이때 gx가 코사인이니까 결국 코사인의 3분의 파이 x가 2분의 1과 마이너스 1 되는 모든 근들의 합을 구해라 라는 게 문제인 거야. 그치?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코사인 함수로 보자. 코사인 함수 보니까 여기 있는 게 절대값 b분의 2파이 하면 여기는 주기 나왔어. 주기가 6이라 나왔고, 주기 6이니까 두 번 반복해라 라는 문제인 거고. 그치? 그럼 간단히 그려주면 코사인이 한 번, 두 번 반복되는 동안에 자, 여기는 0 포함 12는 빠지고, 자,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에서 문제는 y는 2분의 1이니까 여기야. 2분의 1과 만나는 근 4개, 그리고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근 2개. 자, 이것들의 전체 합을 구해라는 문제인 거고. 그지? 그래 보니까 각자 근을 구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지. 우리 배웠잖아. 선대칭 쓰라는 거야. 그 말은 얘의 선대칭이야. 이렇게. 자, 얘의 선대칭이니까 문제는 여기 있는 3개와 여기 있는 3개가 모두 이거의 선대칭이야. X가 0이고 얘가 x가 10이고 여기 x가 6이니까 그러면 평균이 6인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는 것. 그러면 이때 모든 근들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는 평균이 6개 있는 것이라고 한 방에 풀란 얘기인 거야. 이렇게 풀렸어야 돼. 그지? 자, 21번 문제. A가 지금 2보다 큰 실수 A 값 나왔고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두 개의 곡선과 만나는 교점 AB 그려보자. 보니까 자, 두 개의 역함수를 지금 이만큼 올린 그래프네. 그지? 뭐 간단하게 그리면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자, 우선 여기 나는 지수함수가 올라가서 이렇게, 그 다음 로그함수도 뭔가 올라가서 이렇게, 얘가 대칭인 거를 그대로 이만큼을 올린 거야. 그지? 자, 이때 문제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인 직선을 그어서 이렇게, 그래서 만나는 교점을 A와 B라고 잡고 AB를 지로라는 원 그렸대. 원을 그렸을 때, 자, 여기는 중심, 여기저기 얘 Y좌표가 나왔고 넓이, 반지름 나왔어. 자, 넓이가 얘니까 여기 있는 게 파이 r 제곱. 그리고 여기는 반지름 나왔어. 반지름이 루트 2분의 11이라고 주어질 건데 그 말이 얘기네. 얘가 루트 2분의 11이야. 그치? 그런데 얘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는 얘가 1대 1대 루트 2라는 걸 쓰라는 거잖아. 그치? 이 길이가 루트 2분의 11이다 라고 주어지면 1대 1대 루트 2니까 루트 2분의 1배 이만큼의 길이 전부 다 2분의 11씩이라고 주어지는 것. 그치? 이 얘기네.
그래 보니까 자, 문제 여기는 중심의 y좌표가 나왔으니까 얘가 지금 2분의 19라는 얘기는 여기는 y에서 2분의 11만큼 뺀 게 b의 y좌표 빼니까 2분의 8, 4라고 나올 거고 2분의 11만큼 더한 게 a의 y좌표 더하니까 2분의 30, 15라고 주어지는 것. 이 뜻이네. 그치? 그리고 당연히 뭔가 역함수를 이용할 것 같아. 근데 역함수는 전부 다 이만큼을 내렸을 때 역함수인 거잖아. 그치? 그대로 이만큼을 내려서 이렇게 만들자. 서로 역함수로. 대칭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A prime 만들고 여기에 B prime을 만들면 문제는 이 그래프를 전부 다 이만큼을 내린 거니까. 그러면 얘가 이만큼 내려서 여기 y가 13, 이만큼 내려서 얘가 y2라고 만들면 얘가 지금 y는 x의 대칭이라는 걸 쓸 수 있다는 거네. 여기는 y가 여기 x값, 여기 y가 여기 x값이라고 쓰란 얘기고, 그리고 얘가 지금 y는 a의 x승이니까 그 말은 결국 2, 13을 지나는 것 a제곱이 13이요 라고 쓰란 문제인 거네. 그치? 자, 22번 문제. Fx가 지금 절대값 3차 함수, 그 다음에 t에서 t 플러스 2까지의 최대값 함수를 gt라고 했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최대값 함수 이거 우리 많이 봤잖아. 정리 한번 해보자. 이런 식이야. 자, 만약에 fx가 증가하고 있다면 이렇게, 그러면 t에서 t 플러스 2까지의 여기서의 최대값 함수는 이 점이야. 그러니까 이때 만들어지는 gx가 f의 t 플러스 2라고 주어지면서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된 함수가 g란 뜻이야. 그지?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자, 반대로 fx가 만약에 감소함수라면 t에서 t 플러스 2까지의 최소값은 ft야. 그 말은 이때 gt가 f를 그대로 따라가라 라고 문제가 주어진 거고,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런 식의 극대값을 포함하는 구간을 잡으면 극대값이 답이야. 그럼 이때 GT는 상수함수요 라고 주어지는, 자, 셋 중에 하나씩을 따라가는 함수라고 우리가 읽어줄 거라는 거야. 그치? 그래 보니까 자, 이 함수 먼저 그려보자. 자, 이 함수를 보니까 문제는 여기는 기함수에다가 8을 더했어. 그려보자. 그냥 그대로 그래프를 대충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3차 함수가 그려지면서 원점 대칭인 거를 8만큼 올렸다라고 해서 이런 그림이야. 이렇게. 그치? 그리고 얘를 지금 x축으로 뒤집어 올릴 거니까 8이니까 x축이 조금 밑에 그려질 것 같아. 여기서 뒤집어 올려라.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자, 얘가 지금 fx라고 주어질 거고. 자, 물론 우리가 확인해야 돼. 얘가 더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자, 여기는 기함수니까 우리 배웠던 거. 8로 그대로 연립해버리면 원점을 지나고 루트 3을 지나. 그러면 1대 루트 3을 써주면 좀 편할 것 같아. 극소가 1일 때, 극소가 마이너스 1일 때라고 주어질 거니까 1을 넣어봤더니 1 빼기 3 플러스 8 여기 있는 게 그러면 6이지. 얘가 6 나왔어. 얘가 6, 얘가 8, 얘가 10 이렇게 주어진 그림이야. 그치? 그러면 방금 했던 그대로 자, 이런 식으로 뭔가 fx가 감소하고 있으면 t에서 t 플러스 2까지 잡았을 때 최대는 ft니까 이 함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게 gt 함수일 거라고. 이게 지금 gt 함수야. 그런데 계속 얘를 따라가다가 문제는 꺾였어. 꺾였으면 얘가 최대야 되니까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최대가 되는 순간은 같아질 때까지야. 그러니까 두 개 y값이 같아지는 순간까지는 원래 함수를 따라가다가, 근데 문제는 같아지는 것보다 t를 약간만 더 오른쪽 가면 얘 구간에서 최대는 오른쪽 함수야. 그럼 이 오른쪽 함수를 이만큼 왼쪽으로 이동된 함수 그리라고. 이만큼 이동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근데 또 문제가 극대값이 나왔어. 그러면 극대값을 포함해버리면 상수함수야. 얘를 포함하는 구간까지. 그러니까 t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 되는 것부터 t가 마이너스 1 되는 것까지 상수함수를 그려라 라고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뭐 대충 그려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감소 구간이니까 t가 여기를 지나가 버리면 얘에서 얘까지 감소 구간이니까 ft를 따라가라. 얘를 따라가다가 다시 한번 길이 2로 같아지는 순간까지만이야. 같아지는 순간까지 따라가다가 그 다음에 얘를 이만큼 이동된 함수, 이렇게 그려진 함수가 gt라고 그래프가 대충 그려져야 돼. 됐지? gt가 결국 구간함수다라고 주어진 거야. 뭐 식사 써볼게. 식사 써주면 처음에는 ft를 따라가. 그 다음에 f의 t 플러스 2를 따라가는 것 같아. 그리고 뭔가 극대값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ft를 다시 따라가고 그리고 다시 한번 ft 플러스 2로 바뀐 함수. 자, 이런 함수가 뭔가 gt인 것 같아. 물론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인지 따라 조금 달라질 것 같아. 형태는. 그래 보니까 자, 문제에서 얘가 지금 미분불능인 점 두 점을 찾아라 그랬으니까 미분불능인 점은 여기 있네. 얘가 갑자기 바뀌면서 얘에서 얘로 넘어가면서 미분불능이야. 그지? 그리고 얘가 기울기 0으로 그대로 올라가다가 기울기 0이니까 미분 가능이야. 이거는 미분 가능. 그리고 얘가 미분불능이네. 이 점에서 미분불능이네. 그러니까 이 점이라는 거는 이 두 개 y값이 같을 때였잖아. T를 대입한 y값과 t 플러스 1을 대입한 y값이 같아지는 순간. 마찬가지. T를 대입한 y값과 t 플러스 1을 대입한 y값이 같아지는 순간. 그럴 때 미분불능인 두 점 알파 베타가 생긴다야. 그런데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여기는 이 점 알파는 이 점과 이 점을 대입한 게 뒤집어 올린 함수에 대입한 것과 얘 대입한 거야. 식 써볼게. 식 써볼게. 그러면 써보자 한번. 자, 문제 fx가 문제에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인데 자, 이 안의 함수를 h의 x라고 써버리면 결론 h에 t를 대입한 마이너스 뒤집어 올린 거에 t를 대입한 거. 이게 h에 t 플러스 2가 되는 순간 이 근 t가 알파라고. 두 번째, 여기는 이번에는 올라간 함수, 원래 함수에 대입한 거네. 여기서 바뀌는 함수는 ht와 h의 t 플러스 2가 같아지는 순간 이 점을 우리가 베타라고 하자라고 문제를 준 거라고. 그리고 얘를 우리가 식으로 직접 계산하지 않아도 뭐 대충 이게 딱 보였으면 제일 좋아. 얘가 보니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여기가 1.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 10이었어. 근데 여기 있는 게 지금 간격이 굉장히 좁단 말이야. 좁은데 분명히 뭔가 나온 거잖아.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정확하게 이만큼이 2차이라는 건 볼 수 있을 것 같아. 직접 보면 계산하지 않아도 되고 안 보였으면 그냥 우리 일반 풀이하자. 대입하자. 집어넣어보자. 자, 집어넣어보니까 여기는 그럼 마이너스 t의 세제곱에 플러스 3t 플러스 8이라고 주어질 거고 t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t 플러스 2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t 플러스 2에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8이라고 주어지는, 그치? 여기 있는 게 여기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자, 여기서 만족하는 t의 값을 찾아라는 문제인 거야. 정리 한번 해보니까 자, t의 3승 t의 3승 넘겨서 2t의 3승에 그 다음에 여기는 3t의 제곱 곱하기 얘니까 6t의 제곱, t의 제곱 이거 하나 있네요. 플러스 6t의 제곱. 그리고 여기는 4 곱하기 3 12t, 그 다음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3t. 그래서 플러스 6t라고 주어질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8 마이너스 6 플러스 8 플러스 8 24 빼기 16 플러스 18이라고 주어지는 거. 이렇게. 그지? 계산해보니까 2 약분하면 t의 3승에 여기 있는 게 3t의 제곱에 플러스 3t 플러스 얘가 9야. 아니 그래 보니까 자, 이거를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풀 수 있지만 얘가 보면 또 좋을 것 같아. 문제는 3t의 제곱 3t 1이면 제일 좋잖아. 그러니까 9를 넘기고 1 더해주고 나면 t 플러스 1의 3승이네. 여기에 3승이 마이너스 8 되는 것, 즉 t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가 되는 것, t가 마이너스 3 딱 하나 나온 거네. 이런 그림이었던 거야. 결국 그림에서 그냥 보였으면 제일 좋아. 문제 보니까 얘가 지금 극대점이 1, 마이너스 1, 10이었단 말이야. 근데 뒤집어 올린 함수가 여기에서 그대로 2차이라는 게 보였어. 마이너스 3, 10이다. 즉 알파가 마이너스 3이라고 얘가 확정된 거라고. 이게 첫 번째 알파 값을 찾은 거고. 두 번째. 자, 마찬가지 이번엔 y 값이 그냥 같을 때야. 대입해보니까 이건 계산이 좀 더 편할 것 같아. T의 3승에 마이너스 8t 마이너스 3t 플러스 8이 나왔고 얘를 집어넣어보니까 t 플러스 2에 그러면 세제곱에 마이너스 3에 t 플러스 2 플러스 8을 계산해라 라는 문제인 거고. 그러면 자, 양변에 있는 8 하나 날리고 마이너스 3t 날려주고 t의 3승 날려주고 나면 얘는 0 남았어. 그 다음 여기는 3 곱하기 2에 6t제곱에 그 다음에 3 곱하기 4 12t 플러스 8 남았고 마이너스 6이라고 주어지면서 2를 약분해버리면 3t의 제곱에 플러스 6t 플러스 1이 0 되는 것. 그래 공식이네. t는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에 b의 제곱 마이너스 ac라고 써서 루트 6. 그 중에서 두 개 나온다는 거는 얘 말고 어딘가 또 나왔다는 거잖아. 근데 이 점은 지금 포함하지 않았어 보니까. 그지? 얘에서 한번 꺾였으니까 이미 꺾였으니까 둘 중에 같아지는 것 여기 중에 큰 값을 찾아라. 두 개 중에 플러스인 것이라고 쓰란 얘기고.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3분의 루트 6 얘가 바로 베타라고 주어진 거네. 다 구했지. 그지?
자, 문제 그럼 이제 알파랑 베타 값의 곱을 구해라라고 했으니까 집어넣어보자. 알파가 문제에서 마이너스 3이었고 그 다음에 베타가 마이너스 1 플러스 3분의 루트 6이었으니까 곱해주면 얘가 m이 그럼 3인 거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1 루트 6, 그래서 n이 마이너스 1인 것 두 개 더해서 답이 그럼 2호라고 쓰란 얘기네. 그치?